안녕하세요. 건강전도사입니다. 어르신 여러분, 건강한 백 세 시대를 살아가는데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가 바로 혈압 관리인데요. 많은 분들이 혈압약을 드시면서도 왜 혈압이 오를까? 혈압약은 언제까지 먹어야 하나? 같은 고민을 많이 하실 거예요. 오늘은 그 궁금증을 시원하게 풀어드리고 혈압을 더 건강하게 관리하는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왜 혈압이 오를까요? 우리는 흔히 혈압이 높으면 무조건 나쁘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우리 몸은 여러분을 살리려고 혈압을 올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 몸은 죽을 때까지 어떻게든 살아남기 위해 노력하는데요. 혈압이 오르는 것도 그 노력 중 하나인 거죠. 가장 큰 이유는 바로 뇌 때문입니다. 우리 뇌는 심장보다 위에 있잖아요. 심장이 중력의 힘을 이겨내고 뇌까지 피를 보내려면 어느 정도 압력이 필요해요. 이 압력이 바로 혈압이고요. 나이가 들수록 혈관도 뻣뻣해지면서 심장이 뇌로 피를 보내기가 더 힘들어지니 혈압이 자연스럽게 조금씩 오를 수 있답니다. 수축기 혈압, 이완기 혈압, 맥압 뭐가 다른가요? 혈압을 잴 때 수축기 혈압과 이완기 혈압이라는 말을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수축기 혈압은 심장이 피를 온몸으로 꽉 짤 때 혈관이 받는 압력이에요. 마치 수도꼭지를 확 틀었을 때 물이 콸콸 쏟아지는 첫 순간의 압력과 비슷하죠. 나이가 들면 혈관이 딱딱해져서 심장이 더 힘껏 짜야 하니 수축기 혈압이 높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완기 혈압은 심장이 피를 짜고 잠깐 쉬고 있을 때 혈관이 꾸준히 받는 압력입니다. 이완기 혈압은 우리 몸 구석구석에 있는 아주 작은 혈관인 모세혈관의 상태와 관련이 깊어요. 비만하거나 운동을 안 해서 혈액순환이 잘 안 되면 모세혈관이 막히기 쉽고, 그럼 심장이 아무리 피를 잘 보내도 혈액이 끝까지 전달되기 어려우니 이완기 혈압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젊은 분들이 혈압이 높다면 이완기 혈압이 높은 경우가 많습니다. 맥압은 수축기 혈압에서 이완기 혈압을 뺀 값이에요. 백이십, 팔십 밀리미터처럼 정상 혈압일 때 맥압은 사십 밀리미터 정도인데 이게 너무 크면 심장에 무리가 갈 수 있고요. 너무 작으면 심장이 혈액을 충분히 공급받지 못해 힘들 수 있습니다. 내 혈압이 수축기 혈압이 높은지 이완기 혈압이 높은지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순히 혈압이 높다고만 생각하지 마세요. 수축기 혈압이 높다면 혈관이 뻣뻣한지, 이완기 혈압이 높다면 혈관이 막히지는 않았는지 생각해 보는 거죠. 혈압약 무조건 먹어도 괜찮을까요? 요즘은 예전보다 훨씬 젊은 나이에 혈압약을 시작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과거에는 오십 대쯤 혈압이 올랐다면 요즘은 삼십, 사십 대부터 오르는 경우도 흔하죠. 만약 사십 세에 혈압약을 시작해서 백 세까지 사신다면 무려 육십 년 동안 약을 드셔야 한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혈압약은 뇌출혈이나 뇌경색 같은 무서운 질병을 막아주는 아주 중요한 약입니다. 꼭 필요할 때 먹어야 하는 소중한 약이죠. 하지만 이렇게 오랫동안 약을 복용하는 것에 대한 충분한 데이터가 부족하다는 점도 기억해야 합니다.
약은 필요 이상으로 드시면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거든요. 마치 필요한 만큼만 먹어야 좋은 보약과 같습니다. 혈압약을 드시는 분들 중에는 약 때문에 부정맥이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혈압약 중에는 몸속 나트륨 소금을 조절해서 혈압을 낮추는 약이 있는데 이 과정에서 칼륨과의 균형이 깨지면 심장이 불규칙하게 뛰는 부정맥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약과 내 몸의 반응을 잘 살피는 것이 중요하죠. 그렇다고 해서 혈압약 먹지 마라는 절대 아닙니다. 혈압이 높으면 혈관이 터질 위험이 있으니 반드시 혈압약을 드셔서 혈압을 안정화시켜야 합니다. 다만 약에만 의존하지 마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혈압을 조절하는 숨겨진 조력자들. 우리 몸은 혈압을 조절하기 위해 심장 혼자만 일하는 것이 아닙니다. 첫째, 혈관의 탄력성을 들 수 있습니다. 혈관은 마치 고무호스처럼 부드럽고 탄력이 있어야 압력을 잘 흡수하고 견뎌낼 수 있습니다. 오메가쓰리 같은 좋은 기름은 혈관 안쪽을 부드럽게 해주는 데 도움을 주고요. 하지만 혈관의 탄력을 결정하는 것은 중간층인 중막인데 이곳이 콜라겐 같은 결합 조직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피부에 탄력이 있어야 탱탱하듯 혈관 중막도 탄력이 좋아야 혈압을 잘 조절할 수 있습니다. 둘째, 혈액량과 관련된 신장의 역할도 중요합니다. 우리 몸속 물을 관리하는 곳이 바로 콩팥 신장입니다. 신장은 몸에 혈액이 부족하다고 느끼면 물을 몸 밖으로 내보내지 않고 붙잡아두려 합니다. 소금 나트륨이 물을 끌어당기는 성질을 이용해서 말이죠. 이 과정에서 몸속 혈액량이 늘어나면서 혈압이 오르기도 합니다. 이는 우리 몸이 생존을 위해 혈액량을 확보하려는 아주 지혜로운 작용입니다. 그리고 자율신경, 즉 마음의 영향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심장은 우리의 의지대로 움직이지 않는 자율신경의 영향을 받습니다. 스트레스를 받거나 불안하고 조급한 마음이 들면 교감신경이 흥분하는데요. 뇌는 이 스트레스를 마치 위급 상황처럼 받아들여요. 그럼 심장은 아, 지금 뭔가 위험한가 봐 하면서 더 빨리 뛰기 시작하고 혈압도 함께 오르게 되는 거죠. 혈압 관리 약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그러니 혈압이 올랐을 때 단순히 약으로만 낮추려 하지 마시고 내 몸이 나를 살리려고 애썼구나 하고 먼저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다음 세 가지를 함께 관리하면 좋습니다. 마음 다스리기. 스트레스나 불안함 때문에 교감신경이 너무 흥분하지 않도록 마음을 편안하게 가지려고 노력해 보세요. 괜찮아, 괜찮아 하고 스스로에게 다독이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혈관 건강. 혈관의 탄력성을 좋게 하는 좋은 음식들을 꾸준히 드세요. 혈관 내피를 부드럽게 하고 중막의 탄력을 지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혈액량 관리. 과로하지 마시고 충분히 쉬어주세요. 혈액량이 부족해지면 심장이 더 힘들게 일해야 하거든요. 무조건 운동만이 답이라고 생각해서 과도하게 몸을 혹사시키는 것도 피해야 합니다. 혈압약을 드시는 것이 잘못된 것은 아니지만 약에만 의존하지 마세요.
혈압약을 드시면서도 교감신경 관리, 혈관 관리, 혈액 관리를 함께 해주시면 약을 줄일 수도 있고 몸이 좋아지면 혈압약을 끊을 수도 있습니다. 이제는 오십 년 동안 혈압약을 먹는 시대가 아닙니다. 이 글을 읽으신 모든 분들이 혈압약을 도구 삼아 건강을 관리하시고 궁극적으로는 약 없이도 건강하게 생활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